족저근막염의 가장 대표적인 증상은 아침 첫 발 디딜 때 통증, 오랜 시간 앉았다가 일어날 때나 오래 걸었을 때 발 뒤꿈치의 통증입니다. 이런 증상이 반복된다면 족저근막염을 의심해야 합니다. 족저근막은 발 뒤꿈치 뼈에서 시작하여 발바닥 앞쪽으로 이어지는 두꺼운 섬유띠로 발의 아치를 유지하고 체중을 분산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무리한 보행, 운동, 체중 증가 등으로 족저근막에 반복적인 부담이 가해지면 미세 손상, 염증, 혈류량 감소, 근막이 두꺼워지는 변화가 생기며 족저근막염이 발생하게 됩니다. 초음파를 통해 보게 되면 정상적인 족저근막의 두께는 보통 삼 밀리미터 이하로 보이는 반면 두꺼워진 족저근막은 사 밀리미터 이상 혹은 그 이상으로 확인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족저근막이 두꺼워진 경우 이와 함께 발바닥 뼈인 종골 끝에 칼슘이 침착되어 스퍼, 즉 골극이 자라게 되는데, 이렇게 뼈끝이 자란 뾰족한 부분과 두꺼워진 족저근막에 마찰이 생기며 만성화된 족저근막염의 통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우리는 비수술적이고 비약물적인 치료를 고려합니다. 초음파 유도하 도침치료는 두꺼워진 족저근막의 긴장과 유착을 박리하여 부드럽게 풀어내며 종골의 골극을 개선하고 독소 부위로 혈류를 증진하여 회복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두꺼워진 족저근막에 의해 종골이 잡아당겨지거나 골극에 족저근막이 마찰되어 염증이 반복되면 해당 부위가 두꺼워지거나 섬유화되는데, 해당 부위에 도침치료를 시행하게 되면 유착이 박리되어 긴장이 해소되고 골극이 완화되며 혈류가 모여 정상적인 조직으로 재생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족저근막염 치료를 위해 아킬레스건, 비복근, 가자미근과 같은 종아리 근육 치료가 함께 필요하며, 종아리 근육의 유연성 감소로 인해 족저근막염이 유발 악화될 수 있는 요인 역시 함께 초음파 유도하 도침치료를 진행하는 것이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족저근막염 환자에 대하여 도침치료와 스테로이드 치료 이후 십이 개월을 추적 관찰한 연구 결과를 보면 도침치료는 십이 개월 이상 치료 효과가 유지되며 재발을 줄이고 지속 가능한 만성질환 회복을 만드는 데 기여할 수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족저근막염의 경우 두꺼워진 족저근막의 부위와 유착된 조직, 종골의 골극을 확인하여 정밀하게 치료해야 하므로 초음파 유도하 도침치료를 통해 실시간으로 영상을 확인하며 보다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시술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숙련된 도침치료가 반복적으로 잘 치료되면 초음파상에서 뾰족하게 보이던 골극이 완화되어 초음파상 어쿠스틱 이미지가 사라지고 족저근막의 두께 역시 개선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